깜짝.
하늘.
둘.
하나, 둘, 셋, 하나.
아자.
맞아.
저희 이거 역도연맹에서 저한테 미션을 줬거든요. <laughs> 브이로그 찍으라고.
아, 진짜?
네.
역도연맹 화이팅!
언니 대한역도연맹.
대한역도연맹 화이팅!
아자.
맞아.
예, 저희는 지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첫 훈련이고요. 우리 혜정 씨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발목 부상으로 치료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목 이슈.
하고 있잖아.
인사해줘요 오빠. 주희 오빠.
그 인사하는 거를 또 인사를 하는 걸 또 찍고 있어.
<laughs> 좋아요. 서구쌤, 동주 오빠 인사해줘야 돼요. 저희 유튜브 브이로그 해주신다고 찍으래요 저보고. 주희 오빠. <laughs> 그걸로 보지 말라고. <laughs> 뒤에 한번 돌아봐주라고요. 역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면 역도장. 연학이 오빠, 연학이 오빠, 빨리 소개해줘야죠 이제. 이제.
자, 여기는 스페인 훈련장입니다.
<laughs>
국내 선수들이 훈련하는 아름다운
뭐라고요? 와, 열심히 한다. 네. 내려가면 역도장. 오, 역도장. 역도장. 연학이 오빠, 소개.
어? 우리 96kg급 최강이었던 저랑 올림픽 때 붙는 레스만이라는 선수입니다.
아니, 뒤에 역도장이 되더라고.
하나, 둘, 셋, 하나, 에이. 하나, 둘, 셋, 둘, 에이. 하나, 둘, 셋, 넷.
수연 언니, 보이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재밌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현쌤 양옆으로 계신 분들은 뭐였더라? 저희 몸 컨디션 관리해주시는 분들이고요. 네, 주요 오빠고요.
종합 코치님, 김동님은 저기서 영어 못하시는데 하고 계십니다.
목소리 바짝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전 끝! 예? 오전 끝! 인사해주세요.
우리 맘모스 오전 운동 끝났대요.
아, 지금 오빠 인사 좀 해봐요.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아니, 손 씻고 올게요. 이제 오전 운동이 끝났습니다. <laughs> 부끄럽다 이거. 수연 언니, 오전 운동 어떠셨어요? <laughs> 오전 운동 어떠셨어요?
뭐 그냥 괜찮았다.
<laughs> 좋습니다. KT. <laughs> 와, 하늘 진짜 이뻐요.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 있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우리 뭐하러 왔어요?
밥 먹으러 왔지. 어? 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예.
못생겼어. 난 예뻐요.
응?
난 예뻐요.
뭐라고?
난 예쁘다고.
뭐라고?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이제 오후를 가고 있습니다.
좀 피곤한 상태.
많이 피곤해. 아직 1일차밖에 안 돼서 지금 한국은 11시, 저녁 11시인데 저희는 오후 훈련을 가고 있습니다.
아직 시차 적응 중.
오후 운동 가는 길 너무 힘드네요. 오르막길도 있고. <laughs> 어이씨, 깜짝이야. 예, 낮은 음으로.
아, 낮은 화음이라고?
<laughs> 아이고. 저희는 이제 스트레칭을 하러 다들 모입니다. 심박수 측정. 지금 다들 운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요. 굉장히 더워요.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동주 오빠! 한국 시간으로 새벽 1시 15분 운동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서구쌤, 그쵸?
뭐 해야 돼?
맞죠?
어, 맞아.
감사합니다. 웨이트하고 있는데요. 오후 끝나고 웨이트 중인데 연학이 오빠가 <laughs> 서구쌤 괴롭히고 있습니다.
오세요. 네, 자, 이리 오세요.
발목 아파 죽겠으면서 발목 다쳤으면서 저러고 있습니다.
혜정아,
랩 해봐요, 랩. 시작.
랩?
응.
랩을 한다고 하고 내가 랩을 할 것 같아? 내가 랩을 할 것 같냐고? 해주세요. 예.
<laughs> 가사 기억 안 나.
100만 원 걸었지? 나는 절대 안 주지. 내 계좌에 돈 빠져나가는 거 절대 못 보지. 나 인생에 나는 돈을 걸 거였으면 절대 주지 않지, 떼지 않지. 예.
<laughs> 진짜 짜증나. 말하지 마. <laughs> 오늘도 열심히 하는 수현 선수. 발재간이 남다르다. 연학이 오빠 빨리 해봐요.
아야.
<laughs> 하라면 안 해.
지금 모르거든.
<laughs> 알겠어요.
진출 명예주
<laughs> 짜증나.
내가 돌아왔어.
돈 달래. <laughs> 지우 오빠 한 번만 더 해봐요. <laughs>
절망의 늪에서 목숨을 건 승리의 직후 내일을 향했던
<laughs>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지금 한국 시간으로 새벽 2시에 끝났어요, 운동이. 뭐 하는 거지? 지금 토요일. 오늘은 지금 오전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예. 아, 왜 그래?
진짜 안 돼.
아, 그럼 버텨, 그럼. 그럼 가만히 딱 그 자리에서.
안 돼요, 얘. 진짜 안 돼.
뭐야.
<laughs> 아니, 소리 뭐야?
올라와. 오케이, 진짜 거기서 버텨. 내려가, 내려가. 만세. 가만히 있어. 내려가. 쉽지?
네.
엥?
너무
손 놓으면은 오빠.
와, 허세 쩐다. 바로 내려가 꼬꾸라지거든, 그럼?
<laughs> 쌤 나오면, 쌤 한번 나와봐요. 그럼.
허세.
<laughs>
옆구리 10초.
출발! 최대한 멀리 쭉, 둘, 셋, 쭉, 넷. 안 돼, 안 돼. 매번 뒤로 왔는데?
아니, 하나, 둘, 이렇게.
나 잘 했는데?
헤이. 갑자기 슬픈 내가 다가와.
<laughs> 4일차. 4일차예요?
몰라.
에?
그래서요?
<coughs> 5일차 오전 운동을 하러 갑니다. 쌤, 저 가방 이거 좀 올려주면 안 돼요? 감사해요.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
어디가 어디가 운동하러 가지?
아니, 이쁘게 얘기해봐요.
운동하러 가요.
<laughs> 오빠 팬들이 보는 건데.
얼마나 보겠어요? <laughs>
지금은 저희 오전 운동 중입니다. 월요일 오전 운동. 수연 언니! 오전 운동하고 올게요. 안녕. 지금은 오전 운동이 끝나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옵니다. 그치만 컨디션은 좋습니다.
<laughs>
파리 5일차? 4일차?
5일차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5일차.
스페인.
Vamos vamos. Vamos vamos.
그라시아스.
Gracias.
이따 오후에 만나요. 오후 운동 중입니다. 근데 다들 힘들어해요. 봐봐요. 저기도 힘들어. 휴대폰 나오네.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laughs> 시작. <laughs> 오늘 몇 일차?
오늘 뭘?
6일차, 6일차.
야, 나는 주인공이 아니야. 너 빨리 해, 너 빨리 해.
뭐래, 여기 온 사람들이 다 주인공이에요.
맞아, 사실. 혜정이를 방해하겠습니다.
이거 악감정 있는 거 아니야? 몇 초, 몇 초?
잘하고 있어요.
몇 초, 몇 초?
자, 6초 남았습니다.
통과.
지금은 9시 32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밝아요. 5월 7일 오후 운동 끝나고 저녁밥 먹고 나왔어요. <laughs> 코치님.
오늘도 알찬 시간을 보냈어요.
<laughs> 5월 8일 어버이날에도 운동을 합니다. 화이팅!
하나, 셋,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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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하나, 셋, 셋, 둘, 에이, 힙 끝까지 잡아. 쭉, 그렇지.
<laughs> 멋있는 척하는 장현아. 아! 2개! 셋! <laughs>
복근 너도 있잖아. 그거 체지방만 걷어내면 돼. 아까 보니까 딱 왕자가
복근 있는데.
100kg, 100kg, 100kg.
걷어내면 돼. 체지방.
<laughs>
혜정이는 140kg 나가는 뚱 돼지야.
140 아닌데 나?
140인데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아닌데요?
반올림 해봐요.
반올림 안 해도 그거 40 안 되는데요?
오, 그럼 몇 킬로 나가요?
궁금해요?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요?
거짓말하지 마. 네, 안 믿어. 어차피 TV.
<laughs> 둘, 셋, 네 개. 형이 마지막 운동 가는 길. 사실 내일도 운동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고요.
예, 오늘은 오전 운동이 끝났습니다. 하루하루가 힘든 여정이군요. 여기 날씨는 한국과 비슷한.
수연 언니, 오늘 무슨 날이에요?
응? 집에 가는 날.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오늘 마지막 운동 날.
마지막 운동 날.
<laughs>
마지막 운동 날.
마지막 운동 날도 날씨가 좋구먼요. 우리 어디 가요?
스페인. <laughs> 다시 가고 싶어요.
한국 가요, 이제.
인천으로.
안녕.
안녕.
이제 떠납니다, 우리.
수연이 벌써 가고 있는데요?
벌써 한국 도착입니다.
<laughs>
내 발바닥 좀 보여줘. 내 지금 떠나고 있다고.
<laughs> 안녕.